얘 뭐하니? 너 명품 같은 거 좀 볼 줄 알아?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명품이요? 저도 명품은 잘 모르는데. 제가 명품을 갖고 있는 것도 없고 평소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몰라요. 그래? 그럼 너한테 물어봐야 헛일이겠구나. 알겠어. 왜요? 어머님 명품 가방 하나 장만하시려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친구가 이번에 해외여행 갔다가 완전 진품이랑 똑같은 걸 사왔거든. 네? 이미테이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맞아. 아니, 근데 진짜 먼저 말을 안 하면 모른다니까. 나도 면세점에서 사온 줄 알았어. 아, 어디서 잘 구하셨나 보네요. 그래서 말인데 나도 똑같은 거 하나 살까 하고. 이거 사진 좀 봐봐라. 어때? 이런 게 20만 원, 30만 원이면 구할 수 있다 하더라고. 다음 달에 또 나간다고 하길래 내 것도 하나 사달라고 할 생각인데. 가짜는 좀 그렇지 않나요? 어머님 들고 다니시는 가방도 하나 있으시잖아요. 내가 가방이라고는 딱 그거 하나밖에 없잖니. 친구들은 모임 나올 때마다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들고 나오는데 나는 맨날 똑같은 것만 들고 다니니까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해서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 그러면 괜찮은 걸 새로 사시지. 가짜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얘, 너는 저 가방이 백화점에서 사면 얼마인 줄이나 알고 하는 소리야? 너가 사줄 것도 아니면서 말은 참 쉽게도 한다. 아, 저희도 사드리고 싶은데. 내년에 이사 준비하느라 돈이 많이 부족해서. 됐다 됐어. 내가 농담 한번 해본 거야. 너희들도 형편 뻔한데 가방은 무슨 가방이니? 그냥 내 친구한테 똑같은 거 사달라고 해야겠다. 30만 원 정도 주면 감쪽 같다 하더라고. 결혼한 지 3년이 되었고 내년 초에 지금 사는 집이 전세 계약 만료라서 이사갈 준비를 하려면 돈을 많이 모아둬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다행히 남편도 저도 돈 쓰는 것보다는 모으는 걸 더 좋아해서 좋은 차나 명품 가방 같은 것에 관심이 아예 없었습니다. 결혼할 때도 시댁과 친정 양가 부모님에게 도움받은 것 없이 저희가 모아둔 돈으로 신혼집에 혼수까지 싹 다 준비했었거든요. 저희가 부모님에게 바라는 것도 없고 대신 부모님 노후 준비도 알아서 하셨으면 해서 금전적인 지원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어머님이 자꾸 명품 가방 타령을 하시더라고요. 여보, 우리 적금 다음 달에 끝나는 거 하나 있지?
응. 2천만 원짜리는 연말에 끝나고 다음 달에 500만 원짜리 하나 끝나는 거 있지. 근데 갑자기 그건 왜? 당신 돈 쓸 곳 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적금 받으면 어머님 가방 하나 사드리자. 요즘 자꾸 가방 갖고 싶다고 하시는 것 같아. 아까는 외국 여행 나가는 친구한테 30만 원짜리 이미테이션을 사달라고 부탁을 하시겠다더라고.
짝퉁 가방? 엄마는 나이가 몇인데 애들도 아니고 짭을 들고 다닌다는 거야.
그리고 비싼 가방 살 필요가 뭐가 있어? 그거 들고 어디 갈 곳도 없으면서.
가방이 하나밖에 없다고 불편하시대. 친구들 만날 때 기가 많이 죽고 속상하신가 봐. 어차피 9월에 어머님 생신이니까. 생신 선물 미리 해드린다 생각하고 다음 달에 적금 타면 백화점 모시고 가서 가방 하나 사드리자.
무슨 생일 선물을 그렇게 비싼 걸 해? 그냥 무시해. 적당히 용돈 얼마 드리고 가방이 필요하시면 돈 보태서 알아서 사시라고 하자.
우리 결혼하고 지금까지 어머님 아버님한테 제대로 선물 드린 적도 없잖아. 그냥 딱 한 번 한다 생각하고 이번에 가방 선물해드리자. 자꾸 아까 어머님 말씀이 마음에 걸려.
어차피 우리도 받은 거 하나 없는데 뭐 어때서 그래? 서로 안 주고 안 받는 게 편하다고 먼저 이야기한 건 우리 엄마잖아.
그렇긴 한데 이번에 딱 한 번 그냥 해드리고 넘어가자. 너무 비싼 건 못하고 적금 타면 그 예산 안에서 하나 해드려.
장모님한테도 제대로 해드린 거 없는데. 우리 집에만 하면 내가 너무 미안하지.
우리 부모님은 나중에 내가 알아서 챙길게. 내년에 이사 끝나고 여유 있으면 그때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번에는 어머님 가방 하나 사드리자.
진짜 내가 우리 엄마 때문에 미치겠다. 갑자기 가방은 무슨 가방이야?
솔직히 저도 내키진 않았지만 너무 갖고 싶어 하시니 하나쯤 사드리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싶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돈도 모아놔서 이사 비용은 충분할 것 같았고 너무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어머님 생신 선물을 미리 해드린다 생각하려고요. 착한 며느리 노릇을 하고 싶은 건 아니었지만 결혼하고 3년이나 지났으니 이 정도 선물은 해드릴 수도 있다 싶었어요. 다음 달 말에 적금 만기되고 돈이 들어오면 그때 남편과 함께 어머님을 모시고 백화점이나 아울렛에 다녀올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후에 마음을 완전 접게 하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니? 내가 이 정도로 이야기했는데 눈치가 없는 건지.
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 너는 내가 가방이 없어서 짭을 산다고 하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니? 아니면 나는 가짜나 들고 다니는 게 딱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요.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아야지. 무슨 며느리 덕을 보고 살겠다고 너한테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다. 쪽팔려서 진짜. 남들은 며느리가 이런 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사다가 선물해준다고 하던데 나는 능력 없는 며느리 얻어서 가방은커녕 손수건 하나 선물 받아본 기억이 없으니 원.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가만히 듣고 있기에 조금 거북하네요.
내가 뭐 틀린 말 했니? 너랑 결혼하고 나서 멀쩡한 내 아들이 용돈 한 번 편하게 주는 걸 못 봤어?
예전에는 달라는 소리 안 해도 매달 나한테 용돈도 보내주고 필요한 거 있다고 하면 알아서 사주고 했었는데 전부 너 때문이야. 너가 우리 집에 들어온 뒤로 착한 내 아들이 변해버렸어.
그게 저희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이사 갈 준비도 해야 하고 아직 저희는 집도 못 샀어요. 당연히 돈 아끼고 모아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능력 부족이라는 거야. 남들은 자기 할 거 다 하면서도 살뜰하게 부모 챙기더라.
저희가 지금까지 잘 못해드린 건 인정하지만 상황이 어쩔 수 없었잖아요. 대신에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었는데 어머님은 저희한테 뭘 바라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바란다고? 내가 너희들한테 아무것도 안 바라니까 니들도 앞으로 우리한테 뭐 달라고 하지 마.
저희는 처음부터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요.
아들 키워봤자 아무 소용 없다더니 며느리한테 꼼짝도 못하는 모습 보면 똑같이 꼴도 보기 싫어. 너희 같은 자식들은 필요 없으니까 앞으로 찾아오지도 마.
네, 알겠습니다. 서로 안 보고 살면 저희 입장에서는 돈 굳어서 좋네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다음 달에 적금 타는 게 있어서 어머님 생신 선물로 가방이나 하나 사드리려고 했었거든요.
웃기고 있네. 이제 와서 괜히 미안하니까 되도 않는 소리 하지도 마라.
아니요, 제가 어머님한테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은 전혀 없어요. 한번 남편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시던가요. 원래 다음 달 적금 만기되면 어머님 모시고 가방 사드리려고 했어요. 이제 다 필요 없다고 하셨으니까 저희도 그냥 마음 접을게요.
진짜야? 괜히 거짓말 하는 거 아니고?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진짜면 어떻고 거짓말이면 어떻겠어요. 어차피 이제는 아무것도 해드릴 생각 없는데. 앞으로는 저한테 뭐 해달라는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어머님한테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잠깐만, 내가 뭔가 오해를 한 것 같은데 나는 너희들 생각이 그런 줄도 모르고. 어머님이 뒤늦게 후회를 하셨지만 이미 때는 늦었어요. 제가 미쳤지. 뭐하러 가방을 사드리려고 마음을 먹었을까 싶더라고요. 다음 달에 만기되는 적금은 그냥 받는 대로 6개월짜리 단기 예금 통장 하나 만들어서 넣어둘 생각이에요. 차라리 그 돈으로 내년에 이사갈 때 소파라도 하나 장만해야겠네요.
이번 주말이지? 너네 아들 돌잔치가?
응, 토요일. 우리 남편 친구들도 많이 올 것 같으니까 늦지 않게 와. 좋은 자리 맡아놓을게.
그래, 아까 돌반지 사러 갔었는데 금값도 너무 비싸더라. 반돈짜리라도 살려다가 그냥 현금으로 줄게. 너도 알다시피 요즘 내가 사정이 좀 그렇잖니.
그게 뭐가 중요해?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와서 맛있는 거 먹고 가. 거기 음식 괜찮게 하더라.
너희 남편이 진짜 능력이 있긴 있나 봐. 나는 최근 들어서 아이 돌잔치를 호텔에서 하는 사람은 처음 본 것 같아.
시부모님이 꼭 거기서 하자고 하셔서 아버님 아시는 분이 있어서 할인도 조금 받았어.
진짜 나는 옛날에 너랑 같이 회사 다닐 때 생각하면 너가 한순간에 인생 역전한 이 상황을 정말 믿을 수가 없다? 같이 고생 엄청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한의사 사모님이잖아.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야. 한의사라고 해도 그냥 자영업자나 마찬가지고 남편이 환자들 상대하면서 얼마나 고생 많이 하는데 병원 월세 나가지 직원들 월급 줘야지 머리 아픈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
그래도 나랑 같이 한 달에 200 벌 때를 생각해. 너가 결혼하고 애 낳은 뒤에 집에서 살림만 하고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요즘 남자들 맞벌이 안 한다고 하면 애초에 결혼할 생각조차 안 하잖아. 무슨 남자들이 그렇게 능력도 없고 쪼잔한지.
꼭 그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이번에 남편 친구들 오는 사람들 중에 한번 잘 찾아봐. 아직 장가 안 간 능력 있고 좋은 사람들도 있으니까.
진짜 나도 그래야겠다. 언제까지 몸 좋고 잘생긴 남자들만 찾을 순 없잖아.
아무튼 늦지 않게 와. 기다리고 있을게. 2년 전에 지금 남편과 만나서 결혼했고 정말 친구의 말대로 제 인생이 바뀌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평범한 대학 졸업해서 겨우겨우 들어간 직장은 워라밸 같은 건 꿈도 꿀 수 없었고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일해봐야 한 달에 겨우 200만 원 벌기 바쁜 곳이었어요. 그래도 경력을 쌓기 위해 억지로 다니고 있었는데 너무 몸이 아파서 침 맞으러 한의원에 갔다가 지금 남편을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과분할 정도로 좋은 남편인데 키가 좀 작은 편이고 외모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그래도 저한테 정말 잘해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 덕분에 지금의 제 삶이 안정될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저와 연락하는 이 친구는 같은 회사 다니면서 친하게 지냈었는데 제가 결혼하면서 회사를 그만둔 뒤로는 많이 만나진 못했어요. 같이 힘들게 고생했던 기억 때문에 계속 잘 지내고 싶은 친구라서 일부러 제 결혼식에 이어서 우리 아들 돌잔치 때도 초대를 했었습니다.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음식도 맛있고 진짜 호텔은 다르긴 다르구나. 아까 돌잔치 사회 보셨던 분도 진짜 재미있고 잘생겼더라.
아, 남편 후배라고 하는데 옛날 대학 다닐 때 연극 동아리 같이 했었다 하더라고. 지금도 대학로에서 연극하고 있대.
어쩐지 옛날 같았으면 당장 번호라도 물어봤을 텐데 이제는 잘생긴 사람보다 남자 직업을 먼저 따지게 되더라.
우리도 나이 먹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남편 친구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었어? 장기자랑 시켰을 때 나와서 노래 불렀던 사람 봤어? 그 사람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의사야.
아, 근데 뭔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키도 조금 작은 것 같고.
그래. 그럼 아까 내가 인사시켰던 사람은 어떤 것 같아? 그 사람은 키도 180이 넘을 텐데 남편이랑 같은 대학 졸업해서 지금 아버지 한의원에서 같이 일하는 중이래.
아, 그렇구나. 근데 난 피부가 까무잡잡한 사람은 좀 그렇더라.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다음에 좋은 사람 있으면 그때 소개시켜줄게.
내가 아직 남자 외모에 대해서 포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나 봐. 나중에 아이 낳았는데 못생기게 태어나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아까 너네 아들 얼굴 봤을 때도 엄마보다는 아빠를 더 많이 닮은 것 같더라고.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너는 옛날부터 엄청 예뻤잖아. 옛날 어렸을 때 사진 봐도 눈도 크고 코도 오똑했었는데 너희 아들 얼굴 보니까 완전 아빠랑 똑같던데? 눈도 좀 작은 눈이고 코도 살짝 들린 것 같아서. 나는 아무리 남자가 능력이 중요하다고 해도 아이 얼굴 생각하면 조금 가리긴 가려서 만나려고.
이제 돌진한 애한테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원래 아기들은 눈도 작고 코도 낮을 수도 있는 거지. 나중에 크는 거 봐야 아는 거야.
그래, 그래. 너 말도 맞지? 아이 얼굴 가지고 뭐라고 했다고 엄청 발끈하는 것 좀 봐. 그냥 나는 너가 이쁘니까 아이도 예쁠 거라 생각했는데 조금 당황했을 뿐이야. 나쁜 감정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니까 화 풀어.
일단 알겠어. 나 집안 정리할 것도 있고 해서 나중에 내가 다시 연락할게.
그래, 내가 한 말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라.
솔직히 우리 아들이 남편을 닮은 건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돌진한 아기한테 굳이 저런 말을 하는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돌잔치에 왔다 간 손님들이 150명이 넘는데 전부 빈말이라도 잘생겼다, 이쁘다, 귀엽다라고 이야기해 주었고 저도 그게 100% 진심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지만 아이한테는 좋은 말 해주는 게 예의가 아닌가요? 제가 다른 사람들 결혼식이나 돌잔치에 갔을 때도 신부 예쁘다, 아기 예쁘다고 이야기해 주는데 처음으로 친구에게 저런 소리를 들으니 너무 어이없고 황당했어요. 원래는 그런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이번 일 이후로 나이가 30이 훌쩍 넘은 친구가 아직도 남자 외모만 따지고 있는 모습이 한심하게 생각되었고 저도 앞으로 남편 친구들을 소개해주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돌잔치가 끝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또다시 친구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번에 회사에서 직원들 정리해고한대. 아마 나도 나가야 할 것 같은데 큰일이다 진짜.
진짜 회사 사정이 많이 안 좋은가 보네.
원래 이쪽 계통이 다 그렇잖아. 사람들이 여행 잘 안 다니니까 관광산업 쪽은 전멸이지. 그래도 우리 회사는 끝까지 버틸 줄 알았는데 충격이다 정말. 지금 다른 곳에서 사람 뽑지도 않을 텐데. 당분간 알바라도 해야 하나?
그래도 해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잘 버티고 있어봐.
너는 남일이라고 말을 참 쉽게 한다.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편하게 사니까 너는 내 기분 모를 거야. 저번에 돌잔치에서 봤던 남자들 소개시켜 줄 수 있어? 한의사 한다는 키 큰 남자가 나을 것 같은데.
아, 그 사람 얼마 전에 여자친구 생겼대. 변호사 만난다 하더라고.
에휴, 배운 놈들끼리 만나는구나. 그러면 좀 아쉬운 대로 그 키 작았던 남자는? 원래 옛날 같았으면 남자 키 180 안 넘으면 거들떠도 안 보는데. 이 개소리가 눈만이 낮아졌다 정말.
그분도 얼마 전에 여자친구 생겼지. 내 고등학교 동창 소개시켜줘서 지금 잘 만나고 있어.
아, 나를 소개시켜주지. 그럼 다른 남자는 없어? 지금 내가 얼굴 따지고 키 따지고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글쎄, 지금은 잘 모르겠네. 나중에 좋은 사람 있으면 그때 다시 이야기해줄게.
나도 그냥 너처럼 얼굴 안 보고 능력 좋은 사람이랑 대충 결혼할걸.
너 저번부터 자꾸 선 넘는 말을 하는데 나는 대충 우리 남편 능력만 보고 결혼한 게 아니거든. 얼마나 센스 있고 착하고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인데 오히려 너가 만난 남자들처럼 겉만 번드르르하고 실속은 하나도 없는 남자들보다 백배 천배 나은 사람이야. 말 함부로 하지 마.
아니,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솔직히 너네 남편 외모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잖아. 아들도 아빠 똑 닮아서 눈도 작고 그렇던데.
아, 진짜? 너는 정말 구제불능이다. 너가 왜 그 나이 먹고 멀쩡한 사람 하나 못 만나는 줄 알아? 쓸데없이 외모만 보더니 이제는 다짜고짜 직업 좋은 사람만 만나겠다고? 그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너처럼 머리 텅텅 빈 애를 누가 좋아하겠니?
야, 너 말이 너무 심하잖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 심한 건 내가 아니라 너야. 예전에는 몰랐었는데 이젠 정확하게 알겠다. 너는 그 입이 문제야. 주제 파악도 못하고 머리에서 생각하는 대로 지껄이는 그 입이 문제라고. 앞으로 너랑 계속 친구할 생각 없으니까 작년에 나한테 빌려간 200만 원이나 하루빨리 갚아. 이번에 회사에서 잘리면 퇴직금 나오겠네. 남편 친구 중에 변호사도 있으니까 허튼 생각하지 말고 내 돈이나 당장 갚아.
아니, 내가 퇴직금 받아봐야 얼마나 받는다고. 200만 원을 한 번에 다 갚으래? 조금씩 형편되는 대로 갚을게. 당장 회사 잘리면 이럴 것도 없단 말이야.
그건 내가 알 바 아니고 너 지방흡입 수술한다고 빌려간 돈이니까 당장 내 돈부터 갚아.
야, 대체 내가 뭘 어쨌다고 나한테 이러는데?
제 친구는 정말 얼마 전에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했고 퇴직금이랑 위로금을 조금 받았더라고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제 돈 갚으라고 연락해서 지금은 200만 원 다 받아내고 연락 끊었습니다. 예전에 그 친구 고등학교 졸업사진을 보니 지금 얼굴은 전부 성형수술로 갈아엎었던데 뭘 그렇게 다른 사람 외모를 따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제가 본 그 친구의 남자친구들은 제대로 된 직장도 거의 없고 전부 얼굴만 번지르르한 동네 날건달 같은 놈들이었거든요. 저렇게 생각 없이 사는 애한테 멀쩡한 남자 소개시켜주는 것도 정말 못할 짓인 것 같아요. 빌려준 돈만 받아내고 연락은 완전히 끊겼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게 될지 안 봐도 뻔합니다. 끝까지 본인 주제 파악 못하고 굴러들어온 복을 걷어차면서 살겠죠.
옛날이야 나이도 어리고 예쁜 편이었으니 망정이지. 이제 누가 거들떠나 보겠어요? 지는 얼마나 대단한 남자 만나서 잘생긴 아이 낳고 사는지 제가 멀리서 지켜볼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